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 아. 이렇게 빨래가 아, 한 십여 년간 이렇게 공연을 해오면서 저희가 이제 지금 십오 차 빨래 팀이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맞이하게 돼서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전하려고 이렇게 마지막에 섰습니다. 아, 저희 어, 더블 캐스팅 배우분들도 오늘 오신 분들 다 같이 좀 무대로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 같이 나와주세요. 네. 네, 저희보다, 저보다 선배님들도 계시지만 마이크 찾다는 이유로 제가 이제 좀 이제 너무 적응이 안 되시죠? 제가 이렇게 막 아! 막 이러다가 좀 중저음의 좋은 보이스로 얘기하니까. 네, 아무튼 어, 오늘 참여를 못한 다른 뭐 공연이나 연습 때문에 참여를 못한 배우들도 있지만 아, 지금 저희가 한 칠 개월간 여러분께 정말 많은 사랑 받아서 저희가 정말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또 저희와 함께 고생해준 저희, 어, 조명, 음향 맡아준 예지와 지영씨, 그리고 하우스 매니저, 하우스팀, 그리고 또, 어, 저희를 또 이제 좋은 공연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뭐 추민 연출님을 비롯한 김소린 조연출을 비롯한 그런 음악 감독님, 작곡가님, 음악 조감독님, 안무 선생님, 조각, 조안무님 다 감사를 드리고요. 또, 어, 함께 저희 또 좋은 공연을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저희 수박, 어, 직원분들, 최, 최세현 대표님을 비롯한 또 수박 직원분들, 아, 진심으로 항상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아, 또 누가 계시죠? 아, 저희 무대감독 박찬덕 감독님, 그리고 저희에게 항상 신경 많이 써주는 추정아야. 네, 누군지 잘 모르실 거예요. 누군지 잘 모르시는데 그냥 이름을 또 뭐 텔레비에서 보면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, 네. 아, 공연을 맞이했다 한 말씀 좀, 좀 감, 감회나 이런 것들을, 그리고 우리 막내 예지. 아, 물론 나이는 이제 예지가, 나이는 예지가 막내인데 우리가 또 이제 막내도 좀 잘해가지고. 네.
아, 못할 것 같아요.
이런 걸 보고 싶은 거예요. 울면서 말 잘 못하는 거. 그래서.
어, 빨래라는 작품은 저한테 정말 너무 선물 같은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보시는 관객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앞으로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배우로서나 그냥 인간으로서나 언제나 <laughs> 죄송해요. 아이고. 아무튼 너무, 아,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언니, 언니 오빠들.
네, 아, 저 좀 더워서 모자를 좀 벗어도 돼요?
너무나 네, 정말 저희가 좀 이상할 테지만 네, 아무튼 어, 정말 칠 개월 동안 한 마음으로 열심히 저희 빨래를 사랑하고 또 여러분께 좋은 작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어, 저희 배우들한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저희는 가지만 아, 빨래는 계속되고 저희 다음으로 어, 빨래를 이어받아서 또 좋은 작품을 계속 보여줄 십육 차 배우들 네, 몇 명 뒤에 와 있는데 네, 일부러 소개는 하지 않겠습니다. 네, 또 약간 경계도 있고 하니까 너무 또 우리보다 잘하거나 그러면 좀 약간 그래서 네, 좀 살살 해줘. 아무튼 저희 빨래를 사랑해주신 아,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. 앞으로도 빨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